발은 검은 장화를 신는데 시커멓고,
못 올라가. 나 보고 있는데 왜 들어가?
추워 이 안에 들어가서 왔다 갔다 해서 나옵니다. 어이구. 서열 1위 움바. 아우, 나왔습니다. 아우, 너무 고맙네요. 막. 얘는 서열 2위 둠바. 뒤에는 서열 1위 움바. 네, 두 마리 진짜 멋지게 앞에 있는 게 서열 1위, 서열 2위 움바, 둠바. 뒤에는 서열 1위 움바. 참 멋지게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게 왜 서 있냐면 사육사가 오시나 안 오시나 간식 주러 올 시간인데 지금 얘네들도 배고파서 지금 계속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서열 2위 둠바 암컷이죠. 네, 또 나왔습니다. 지금 나온 게 서열 1위 움바 암컷이죠. 여기 가까이 있는 쪽이 서열 1위, 서열 2위 둠바. 예, 지금 오신 분들 감사합니다. 저 오늘 처음이라 처음 찍는 겁니다. 이게 라이브는 화면이 많이 흔들리죠. 정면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만. 잠시만. 예. 서열 1위는 항상 앞발을 들고 있습니다. 암컷.
아니야,
예.
다른 것도 볼까? 다른 것도 봐.
저 뒤에 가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아니, 그냥.
아, 참. 예. 예, 서열 2위, 1위, 암컷, 움바. 서열 2위, 둠바, 수컷입니다. 지금 위에 올라와 있는 게 서열 1위 움바, 지금 밑에서 갖고 있는 게 서열 2위 둠바입니다. 지금 저는 이 지금 보는 화면이 흐려가지고 이게 깨끗하게 나오는지는 아직 잘.
어, 하얘라. 있다, 있다.
네, 지금 오신 분들 지금 감사합니다. 지금 이게 서열 2위 둠바. 아, 이제 하품 멋지게 하고 있죠. 소리 들리시죠? 이게 하이에나 소리예요, 이게. 이게 서열 1위 둠바가 지금 오, 오 하죠. 지금 서열 1위 지금 둠바 나와가지고, 움바 나와가지고. 이 소리 들리나요? 채팅 이게.